이번 시간에는 우리 질의의 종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택 질의요. 선택 질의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질의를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. 얘는 여러 개 테이블에 작성된 그런 데이터들이 있죠. 그런 데이터를 검색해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뽑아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것 뽑아서 그 레코드를 그룹으로 묶어서 우리가 합계가 됐든 개수가 됐든 평균이 됐든 기타 합계가 됐든 이런 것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선택 쿼리에서는 제한적이지만 데이터도 일부 수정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실행 질의요. 실행 질의다라고 하게 되면 이 실행 질의는 테이블의 내용을 변경하는 그런 질의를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. 이런 실행 질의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 개의 레코드를 우리가 한꺼번에 전부 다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삭제 질의도 있고요. 갱신 질의도 있고 그리고 삽입 질의도 있고요. 그리고 테이블 만들기 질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스큐엘 질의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말 그대로 에스큐엘문을 사용해서 우리가 만든 질의를 보고 우리가 에스큐엘 질의라고 합니다. 여기에는 이제 통합 쿼리, 그리고 통과 쿼리, 그리고 데이터 정의 쿼리, 하위 쿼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매개 변수 질의요. 매개 변수 질의다라고 하게 되면 쿼리가 이제 실행이 될 때 이제 검색하는 그런 조건이 됐든 아니면 필드에다가 삽입할 그런 값 있죠. 삽입할 값 이런 정보를 대화 상자로 입력을 받아요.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아서 실행하는 그런 질의를 보고 우리가 매개 변수 질의라고 그렇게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crosstab 질의요. crosstab 질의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우리 엑셀에서 피벗 테이블처럼 그렇게 데이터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. 해서 특정 필드의 유효값 같은 것도 전부 다 표시해 주고요. 그 값들을 전부 다 그룹별로 묶어요. 그룹별로 묶어서 하나의 데이터의 집합은 이제 왼쪽에다가 표시하고 또 한 집합의 데이터는 이제 위쪽에 나열해서 그렇게 이제 피벗 테이블 형태로 그렇게 보여주는 게 우리 crosstab 쿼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쿼리, 질의의 종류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. 각각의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는 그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.